지금 우리가 보는 게 일반적인 부동산의 등기를 보고자 하는 겁니다. 보고자 하는 겁니다. 토지 등기부가 있고 건물 등기부가 있고 집합건물 등기부가 있고 각각의 경우에 어느 걸 갑구에 기재하고 어느 걸 을구에 기재하는지를 공부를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부동산 등기부의 경우에 토지 등기부라면은 여기 보니까 이 부분이죠. 토지 등기부의 표지부에는 소재와 그 다음에 지번과 지목과 면적까지 기재가 되는 겁니다. 네 가지가 기재가 됩니다. 그 다음에 건물 등기부의 표지부라면은 조금 복잡합니다. 소재와 지번이 기재가 되고 여기에 건물이 여러 개 있다면은 101동 102동이 있다면 건물의 번호까지 기재가 되고 아파트라면은 명칭도 기재가 됩니다. 우리가 잠깐 확인해 본다면은 아까 보셨던 내용인데 1페이지 보시면은 1페이지에 거기 일대의 건물의 표제부정 일대의 건물의 표시란에 소재와 지번과 건물 명칭과 번호가 기재된다고 했죠. 건물 명칭은 신동아파트 그게 명칭에 해당하고 번호는 406동이 번호에 해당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는 일반적인 건물이라면은 명칭은 기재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건 지금 현재 한 개의 건물만 있기 때문에 번호 같은 것도 의미가 없고, 다만 도로명 주소를 반드시 기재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해당하는 도로명 주소를 여기에다가 기재를 하신다. 자, 건물 등기부 표제부에는 이와 같이 소지 지번과 건물 번호, 도로명 주소 등이 기재가 되는 것이고, 건물 내역란에는 여기에는 종류와 구조와 면적이 기재가 됩니다. 여기 보니까 종류라면 사무실, 구조라면은 철근 콘크리트조 슬래브 지붕 2층까지가 구조에 해당하는 겁니다. 종류는 사무실, 용도라고도 얘기합니다. 면적은 층별 면적을 기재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건물 등기부의 표제부의 전형적인 모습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내용이 지금 7페이지 중간 도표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갑구에는 등기부에